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こんにちは、 emmii's の emmiです. 오늘도 니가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대낮에 니가타 시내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먹고, 맛있게 먹고, 즐겁게 먹고, 또 먹고, 그렇게 행복했던 니가타의 두 번째 날. 자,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저희는 니가타의 맛있는 삼각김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궁금하시죠?
<laughs> 오니기리 걸어서 얼마나 걸리나요?
4분?
근데 진짜 어제 밤이랑 정말 다르다. 여기가 환락가라 그런지 그렇게 활기차고 사람이 많았는데 조용해졌어. 뭔가 엠미장도 조용하네요.
잠이 아직 덜 깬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좋다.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결국은 사오셨어요.
네. 원래 오니기리를 저희가 먹으려고 갔잖아요. 근데 거기 문이 닫혀서 타나카야 유명한 요 오니기리를 또 샀습니다. 이거랑 그리고 여기 또 유명한 사사당고?
사사당고
니가타에서 유명한 요 사사당고를 또 샀죠, 같이. 네. 그래서 이거는 일단 호텔에 가서 먹고 저녁에 맛있는 뭐 음식들 하나씩 다 먹어볼 거예요.
이 거리에 쌓여있는 니가타 먹방 한번 해봅시다.
네, 일단 먼저 갈 곳은 니가타 하면 또 심플한 타레카츠가 되게 유명하거든.
그래? 진짜 니가타가?
카츠동은 많잖아? 근데 여기에 타레카츠동은 정말 심플함의 극치야. 그게 진짜 유명해.
아하.
그래서 그걸 먹으러 가자고.
아하.
요 근처에 있거든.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봅시다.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레스토랑에 도착하셨습니다.
이게 레스토랑이라고요?
<laughs>
여기에 레스토랑이 있어? 뭐 가라오케가 있고 오락실이 있고.
저기!
와, 이 광경 진짜 15년, 20년 전의 추억 아니야?
Instead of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It safe.
미니 미소 카츠동 一つとはい.
ミニ味噌カツ丼を
많이 안 시키고 그냥 간단하게 카츠동만 시켜봤어. 괜찮지?
味噌汁おかわり無料でできますので、はい。
냄새가 너무 좋아.
오, 진짜로.
뭔가 틀리지 않아? 우리가 이때까지.
달라, 달라, 달라. 완전 달라.
너무 좋은데?
이타다키마스.
이 카츠가 진짜 얇아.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데?
되게 얇은데 주시해.
소스도 뭐 이렇게 삭발이 하다는데 맞아?
무겁진 않아.
일반 카츠동도 한번 먹어봅시다.
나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됐어?
가려줘도 내가 한 손으로. <laughs>
<laughs> 와, 니가타현의 밥맛을 드디어. 부스러지는 이 느낌이.
달라. 입에 딱 머금었을 때 그 알알이 살아있는 그 느낌? 이게 또 얄쌍하네.
이 심플함이 너무 좋다.
진짜 보들보들하고 돼지고기 특유의 그 담백함이 다 들어있어. 여기 맨날 올 수 있을 것 같아. 와, 맛집이다. 인생 카츠동이다. 새로운 세계 카츠동에 많은 사람들이 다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 모르고 살면 인생의 손해 느낌? 인생의 손해다. 계속 들어가. 나 다음에 오면은 무조건 5장짜리 이거 먹는다. 막 밥 밑에 숨겨놓은 거가 봤지? 지금 추가시키고 싶을 단품 없으니까? 단품이 필요한 것 같아. 딱 3장만 시켜서 내가 2장 먹을게. 에미장 1장 먹어.
우리 앞으로 먹을 거 많은데 괜찮아? 진짜 먹을 수 있어?
나는 자신이 있어. 아니면 에미장은 0.5장만 먹어. 내가 2.5장 먹을게.
아니야, 한 잔 먹을게. 화끈하게.
띵동 눌러주시겠어요? 바로 가겠습니다 하고 딴 데로 가셨어요. 유체 이탈.
아, 이제 다음 스케줄 얘기해줄게. 일단 이거 먹고 아이스랑 추러스 먹고, 그리고 미카츠키라는 스파게티, 니가타의 소울 푸드 되게 특이해.
좋아.
면이.
일정을 잘 짰네. 밥을 먹고 디저트를 먹고 면을 먹고.
그러고 나서 뭔가 또 디저트를 뭘 먹을지 생각해보자.
그리고 또 그럼 밥을 먹나? 그 다음에 또 디저트를 먹고 면을 먹어?
어. 失礼します。
와. 지금 이거 나오자마자 한 입 탁 베어 물어봐봐. 느낌이.
맛있다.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but one look from you, I'm praying I could call you mine. Baby, you got my hands tied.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play it safe?
Oh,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스시랑 일반 바닐라 아이스입니다.
초코는 아닌 거야 그러면? 그럼 먹어봐.
초코는 아닌 것 같아요. 응? 초코 같아.
그지? 스미 초코 뭐 이렇더라고. 나 좀 봐봐봐.
어?
가뿐해. 입술이 엄청 예뻐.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응, 숯이니까. 소리 보소.
너무 맛있다.
이 추러스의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추러스는 밀가루가 아니라 쌀가루로 만든 거고 식용유로 튀긴 게 아니라 쌀기름으로 튀겼대. 뭐 어때? 추천입니까?
추천. <laughs> 또 먹고 싶다.
네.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주의할 점이 있어. 돌아다니면서 먹으면 안 돼.
그게 매력인 거야.
<laughs> 이랑 혀랑 다 지금 씻고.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but one look from you, I'm praying I could call you mine. Baby, you got my hands tied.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play it safe? Oh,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아니 이게 세트가 얼마라고요?
이게 570엔.
570엔에 이렇게 먹을 수 있어? 니가타 사람들의 소울푸드라고? 오, 한번 드셔보실까요?
이게 뭐같이 보여?
야키소바 아니야? 이게 파스타라고?
면이 진짜 통통해. 오, 뭔가 맛있을 것 같아.
그 후로 말이 없네.
응?
지금 니가타의 소울을 무시하는 거야?
뭐라 해야 될까? 조금 더 소스가 많았으면 좋겠다. 근데 면은 되게 통통한 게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 되게 특이하네요. 처음 먹어본 맛이라 뭐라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데 복합적인 맛이 나.
생강 좀 빼줬으면 좋겠다.
생강이 들어갔어.
맛이 있어?
한 번쯤 먹어볼 만하네.
먹을만해. 두 번 먹기는 좀 그렇다. 니가타 분들에게 안 좋은 리플이 달릴 수가 있어요.
맛은 있어요. <laughs> 우동같이 맛있네.
한 번쯤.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laughs> 이게 웬 힐링이야?
어쩌다 보니 왔는데 진짜 좋은 곳을 발견했네.
완전 좋아 지금 여기.
저거 방파제 모아둔 거 봐봐.
아, 이거 테트라포트라고 하나 이거? 뭐라 그러지? 까먹었다. 에미짱 안녕.
어이구.
나.
여기서 이런 거를 생각도 못했어. 니가타 와서.
그치?
나도 생각보다 이제 끝이겠지 끝이겠지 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기분이야. 안녕.
쟤 너무 귀엽다. 아, 시내가 다 보이네. 니가타?
전망 괜찮은데요?
기분이 진짜 좋다.
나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기분이 좋다.
무념무상.
무념무상이야? 생각이 많아 보이던데?
생각 없이 바라보고 있어.
생각 없이?
뇌를 비우는 느낌?
평소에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나?
<laughs>
바다 냄새, 풀 냄새.
아, 이거 해가 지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두 배로.
딱 지금이 좋다. 노는 거?
모닝커피 하고 싶다, 모닝커피.
요런 데서?
새소리 막 엄청 들릴 것 같지 않아?
그치. 아, 진짜 좋네.
너무 좋다.
That there was last summer.